다양한 탭 거치대 비교 분석, 하이지니, 룸앤홈, 플레스타, 퍼니하우스 제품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아이의 꿈을 키워줄 파스텔블루 책상. 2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튼튼하고 예쁜 하이지니 책상 의자 세트가 아이의 상상력을 응원합니다. 4위입니다. 귀여운 룸앤홈 쁘띠 키즈 테이블로 아이 방을 사랑스럽게 꾸며보세요. 곰돌이 디자인이 아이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즐거운 학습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3위입니다. 우리 아이 첫 책상, 플레스타 포그니데스크. 파격적인 할인가로 만나는 특별한 기회. 65% 할인된 가격으로 아이의 꿈을 응원하세요. 산뜻한 블루 색상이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2위입니다. 집중력 up. 퍼니하우스 티오 책상으로 우리 아이 공부방을 화사하게 50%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고 즐거운 학습 환경을 만들어주세요. 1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핑크빛 포그니데스크. 아이 책상이 65% 특별 할인 중이에요. 27,400원으로 우리 아이만의 공간.